해봅시다. 자, all translator만 선생님처럼 번역가들이죠. 번역가는 어떤 이 부담을 느껴. 뭐로부터? 독자들의 그런 커뮤니티로부터. 그 한마디로 어떻게 이 translator는 도서 번역가지. 그렇지? 맞지?
음,
도서 번역가 내지는 뭐 그와 유사한 어떤 그런 인쇄물 번역가겠지. 그럼 인쇄물 번역가 선생님도 했거든. 돈이 안 돼요. 인쇄물 번역가들은 항상 누가 있어? 이 audience가 있지. Audience 뭐야? Audience. 독자잖아. 읽는 사람. 이 audience는 근데 꼭 책을 읽는 독자뿐만 아니라 어느 독자도 포함하냐면 그 우리 말하는 것에 대한 독자도 포함하는 거야. 알겠지? 근데 그 독자들이 있는데 그 독자들로부터 부담을 느끼지. 언제든지. 맞지? 그럼 they are doing their work for the 독자들이겠지. 자기가 그 독자를 위해서 지금 번역을 하잖아. 그 for whom이 바로 뭐야? 선생님이 늘 말했던 for를 어디 갖다 놔? 문장 끝에 놓고 이 whom이 누구지? 선행사가 reader지.
네.
이러면 이 번역가들 모두는 누구를 위해서? 그들의 작품을, 그렇죠. 일을 하지. 누굴 위해 일을 해?
바토.
예, reader들을 위해서 하는 거죠. 그 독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all translator, 모든 이러한 번역가들은 arrive, 도달한다. 어디? 이런 번역이란 것에, 해석이란 것에 도달하지. 한마디로 그 작업이죠. 작업의 목표겠죠. 해석이란 것에 도달한다. 어디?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를 하면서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번역가가 혼자, 선생님도 번역을 오래 했지만 구석에 방에 틀에 박혀서 할 수도 있지만 결국은 누구랑? 예, 그것을 직접 그 업계에 있던 사람, 그와 유사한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물어보고 그들만의 어떤 일의 유형이라든지 그들만의 그런 jargon이라서 그 은어, 노하우, 뭐 언어, 그들만의 언어를 선생님도 공부를 따라야 되거든.
와.
자, 영국의 시인의 알렉산더 포프라는 사람은 꽤 뭐야, 좋은 그리스어 실력을 가지고 있었어. 그런데 when he set about, set about은 출발 시작하다 말이거든요. 요즘에 어떤 그 지문에 보면 이거 initiate라고 나와. Initiate.
시작하다. 그가 번역을 시작하는데 그 엄청나게 어려운 호머의 일리아드라는 정말 초고고고 고전시야. 이 영웅 서사시, 우리 그걸 이제 사가라고도 하는데 이 영웅 서사시인 호머의 일리아드를 번역하기 시작했을 당시 그때가 18세기니까 1700년도죠. 그는 어떻게 was not on his own. 혼자 한 게 아니다. On his own은 스스로 혼자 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말해 번역은 골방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상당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 사람들과의 어떤 접촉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알겠지? 자, 그럼 혼자서 그 호머의 일리아드를 번역한 건 아니었던 거지. 그는 뭐야? 그리스어로 된 commentary냐면 주석. 그러니까 한 말에서 참고 서적. 주석이라기도 하고 성경의 주석도 되지만 이 해설지 이런 것이 있었어. Refer to는 해봐. Refer to. 이거는 참고하다는 말이거든요. 지칭하다, 참고하다는 말인데 그가 참고할 만한 주석과 참고할 만한 해석지를 가지고 있었단 말이야. 그러면 얘만 있으면 지 혼자서 골방에서 하면 되잖아. 누가 할 필요 없어. 어? 뭐 할 필요 없어. 사람들 만날 필요가 없단 말이지. 그치? 알겠나? 그리고 번역은 had that had already been done in 영어로, 라틴어로, 프랑스어로 이미 된 게 있어. 그렇지. 뭐로 된 게 없단 말이야. 그리스어로 된 건 없단 말이지. 하여튼 이 사람이 영국 사람이잖아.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영어를 당연히 잘할 거고 이런 라틴과 French어는 사실 영어에 영향을 끼쳤기 때문에 어원상 단어가 비슷비슷한 게 많아. 분석만 잘하면 그 의미를 알 수 있단 말이지. 그리스어 해석지도 해설지도 있었고 이미 그 책은 영어와 라틴어와 프랑스어로 이미 번역이 된 상태야. 물론 he had a dictionary. 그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사전도 준비가 돼 있었어. 그런데 번역가들은 항상 어떻게 해? Draw on more than one source text. 하나의 원전 텍스트 있지. 원문을 활용하지 않고 그 여러 개를 draw 하면 활용하다. Utilize. 하나 이상의 원전을 사용하지. 자, even 심지어 뭐 했을 때? Even when the scenes of translation. 지금 번역하고 있는 그 장면이, 번역하고 있는 현장이 한 사람 뭐로 이 consist 구성되다 말거든요.
With a pen. 그러니까 지가 번역하고 있는 그 현장이, 번역하고 있는 그 뭐 그게 골방이든지 뭐 아니면 카페든지 어떤 뭐 방이든지 펜 하나에 종이가 있고 책이 있어. 책이 어떤 거야? 지금 번역하고자 하는 번역이 되어지고 있는 그 책 있고 펜 있고 종이가 한 있고, 그렇죠? 근데 그 한 사람이 그걸 다 가지고 있다는 말이야. 또는 심지어 어떻게? It is just one person translating orally for another. 다른 사람을 위해서 구두로, 한마디로 말로 번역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의 언어적 지식, linguistic이 언어적이야. 그 번역가가 가지고 있는 언어적 지식은 어떻게 드러난다, 발생한다. 뭐로부터? 많은 다른 텍스트와 많은 다른 대화를 통해서. 한마디로 어떻게 해? 아무리 그 번역가의 능력이 출중해도 어떻게 뭐가 필요해? 다른 도움, 다른 사람과의 대화, 다른 자료들이 많이 많이 필요하단 말이야. 지 혼자 가지고는 뭐가 안 돼? 번역을 제대로 해내기가 어렵습니다. 반드시 누군가 다른 사람의 그 도움, 그들과의 대화가 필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알겠죠? 그리고 and then 그나 그녀의 생각, 그 번역가의 생각이죠. 바로 번역을 하는 목적에, 번역 목적에 대한 그냥 내가 왜 번역을 하고 있는지 그 목적에 대한 그 번역가 여자든 남자든 그 사람의 생각은 영향을 받게 돼 있어. 뭐에 영향을 받는 거야? 기대치. 어떤 기대치? 그 사람 또는 그 사람들. 이것을 이 번역이 누굴 위하는 거는 그 하나마다 그 뭐 의뢰자겠죠. 그렇죠? 의뢰자. 그 번역의 대상이 되는 사람, 번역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의 기대에 영향을 받지. 그러니까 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번역을 했단 말이야. 이런저런 생각을 번역하겠지, 그치? 번역하는 순간에, 그치? 번역의 목적에 대한 번역가의 생각은 난 어떻게 하면 될까? 어떻게 번역할까라고 막 생각하겠지. 근데 그 생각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지. 누구? 그 번역을 실제 받을 그 대상들, 번역본을 받을 대상, 즉 그 의뢰자들의 기대에 영향받을 수밖에 없겠지. 좀 더 뭐 이렇게 해주세요. 좀 더 저렇게 하기를 바래요. 그치? 좀 더 현대적 언어로 바꿔주세요. 급식체 넣지 말아주세요. 이런 거. 자, in both these sense, 뭐 이러한 두 가지 생각 속에서, 두 가지 측면에서 모든 번역은 어떻게? 자, crowd translation, 바로 군중 집단 번역이라는 거죠. 그래서 바로 collective intelligence다. Collective intelligence는 무슨 말이야? 집단 지성. 그렇죠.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집단적 기성에 해당된다. 오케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혼자서 번역 혼자, 지 혼자 책 하나 들고 종이 하나 들고 번역하고 싶어하는 그 책 들고 들어가지고는 안 된다. 여러 사람과의 대화, 여러 주석, 또 여러 참고 자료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다. 33번 갑시다. 자, 어떤 사람들은 주장해. argue 뭐야?
쌤 34.
어떤 사람들은 주장하다. 뭘 주장해? that 이하라고. 있다라는 거지. 단일 또는 logically 논리적으로 일관된, 단 하나이면서 논리적으로 일관된 컨셉이라는 것이 있다. 개념이 있다 이거죠. 그렇죠? 근데 known as는 뭐야? 이렇게 붙이면 뭐뭐로 알려진, 뭐뭐로 알려진. 그래 어떤 사람들은 단 하나의 유일한 단일 그리고 논리적으로 일관되어 있는 컨셉이라는 게 있다. 그렇죠? 뭘 알려진? 뭐 읽기로 알려진 거죠. 읽기로 알려진. 그것이 뭐냐면 깔끔하게 set apart 하면 set apart 뭐야? apart가 떨어진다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깔끔하게 뭐 될 수 있다? separate 될 수 있다. separate 뭐야? 어? PP겠지만 분리되는 거죠. 깔끔하게 분리될 수 있는 게 있다. 어디로부터? 모든 다른 것. People do with book. 책으로 가지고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모든 이 else는 다른이란 말이거든. 모든 다른 것과 분리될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읽기는 보통 뭐라 한다고 그래? 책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잖아. 그치? 맞지? 읽기는 어떻게 해? 우리 보통 읽는다고 하면 책을 읽는다 그러지. 이 읽기는 깔끔하게 분리돼. 사람들이 책으로 할 수 있는, 책으로 갈 수 있는 그 행동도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이렇게 그것도 책으로 가지고 할 수 있는 다른 모든 인간의 행위로부터 깔끔하게 분리될 수 있는, 그렇죠? 그런 읽기가 있다. 근데 그 읽기는 뭐야? 유일하고 논리적으로 일관적인 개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책하고는 다른 읽기가 있다 이 말이야. 책 가지고 읽을 수 있는 읽기가 있지. 독서가 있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읽기는 뭐야? 단순, 단일, 논리적으로 일관된 읽기인데 그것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책을 가지고 있는 다른 모든 행동들과는 좀 깔끔하게 다른 거야. 그치? 그러면 질문을 또 던지겠어. 그럼 읽기라는 것이 그렇게 단순한 것입니까?
가장 productive 뭡니까? 생산적인 방법. 어디? 읽기가 도대체 뭔지에 대해서 지금 질문하잖아. 읽기가 단순한 겁니까? 읽기가 도대체 뭐죠? 지금 당신이 첫 문장을 통해서 책을 가지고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모든 다른 행동들과는 지금 말하는 이 reading이라는 것은 깔끔하게 분리되는 것이라면서요. 그러면서도 이것은 단일이고 그리고 굉장히 논리적인 일관성을 가진 개념이라면서요. 묻겠습니다. 그러면 읽기가 뭐예요? 읽기가 그렇게 단순한 겁니까? 그치? 그런 그 질문에 대한 깔끔한 답 뭐냐? 바로 owing to는 뭡니까? 우리가 때문이란 말이거든요. 알겠나? 알겠나? 뭐 due to, owing to 알잖아요. 자, 그건 뭐냐면 이 owe가 빚지다는 말이거든요. 신세지다, 빚을 지다. 알겠나? 그런데 독해를 좀 더 해보면서 우리가 판단해 게 is owing to loosely related. loosely 하면 느슨하게 관련돼 있는 행동의 세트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느슨하게 관계되어 있는, 헐겁게 연결되어 있는 행동의 세트, 묶음. 예? 이라는 것이요. 근데 그것은 어디 속해? Belong together, 함께. Their family resemblance. 가족의 뭐처럼 resemble 하면 동사로 닮다는 말이거든요. 동사로 닮다는 말인데 그런 가족끼리 좀 닮아 있잖아. 외모도 좀 닮아 있고 식습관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말, 행동들이 닮아 있잖아. 그렇죠? <clears throat> 가족의 유사성, 가족이 닮아 있는 것과 같이 가족이 닮아 있는 모습인 것처럼 거기에 속해 있는 어떤 헐겁게 서로 연관되어 있는 행동들이라는 건데, 헐겁게 연결되는 게 중요해. 헐겁게. 타이트하게 연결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것을 어떻게 막 이거다 이거다 하고 칼로 물 뭐 칼로 이렇게 뭐 무 자르듯이 싹둑 자를 수 있는 게 아니라 조금 느슨하게 연결되어 있는 태도들, 느슨하게 있는 행동인데 그것은 마치 우리 사람, 우리 가족들이 서로 닮아 있는 모습과 비슷하다. 루드윅 위트겐스타인이라는 사람이 이 표현을 사용했어. 그렇지? Without having in common. Having in common은 뭐예요? 공통점을 가지다 말이죠. 그렇죠? 하나의 정의하는 특징, 하나의 단순 단일 정의하는 특징. 그렇죠? 그런 것들을 가지지 않는 채. 그렇죠? 공통으로 가지지 않는 채. 이 표현이 뭐냐? 아까 말했던 독서라는, 읽기라는 표현을 사용했다. 굉장히 어려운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독서에 대한 정의를 뭔지 물어봤잖아. 그 독서는 어떻게 생각해 보는 거야. 가장 창의적으로, 가장 생산적인 방법으로 생각해 보면 그것은 하나의 뭐다? 느슨하게 연결되어 있는 이런 행동들의 묶음이라는 거지. 알겠나? 근데 그 행동들의 묶음은 어떻게 해? 바로 가족들이 서로 닮아 있는 모습과 같이 서로 이게 예, 가족들이 서로 닮아 있는 것처럼 예, 좀 약간 좀 어떻게 예, 그와 같이 속해 있는 그런 행동들인 거죠. 행동들이 관계대명사잖아. 속해 있다. 뭐를 통해 가족들이 가족의 유사성 때문에 좀 닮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세트들이 A라는 아빠, 엄마, 씨 두 자녀인데 완벽하게 똑같은 존재는 아니지만 서로는 어떻게 느슨하게 좀 닮아 있잖아. 그런 것처럼 이 읽기라는 행동도 이렇게 느슨하게 연결되어 있는 행동처럼 보인단 말이죠. 근데 그건 어떻게 해? 딱 하나의 정의할 수 있는 특징은 공동 특징은 없어요. A는 이거고 B는 C고 이거 이거다. 그래서 약간 좀 흐리멍텅하지만 이러한 ABC들이 이루어진 가족의 모습처럼 닮아는 있지만 똑같은 존재를 볼 수 없는 읽기도 어떻게 이렇게 뭔가 느슨한 가족 관계처럼 돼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말을 했잖아. 결론적으로 이런 읽기를 읽지 비읽기, 읽기를 읽기가 아닌 것으로부터 distinguish 구분하는 거죠. 그런 노력은 are destined 뭐뭐하는 운명이다. Be destined to는 뭐뭐하는 운명에 처하다는 말이야. 그러니까 자꾸 사람들이 읽기, 비읽기 행동, 즉 읽기 행동이 읽기가 아닌 것을 읽기를 읽기가 아닌 것으로부터 분리하고자 막 노력하거든. 도대체 읽기가 뭡니까? 읽기가 뭔지를 알려면 읽기가 아닌 걸 알면 되긴 되잖아. 우리가 남자를 알면 여자를 보면 되듯이 여자의 특징을 보고 남자를 구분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읽기가 아닌 것으로부터 자꾸 읽기를 구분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노력은 뭐 어떤 운명에 처해? 실패하는 거야. 할라 해봤자 어떻게? 왜 안 돼? 아까 말했잖아. 하나의 단순한 이러한 정의, 정의하는 특징. 이것만 있으면 뭐야? 식물은 뭐야? 정의할 수 있지. 엽록체가 있으면 되잖아. 근데 사람은 엽록체가 없죠. 우리는 식물이 아닌 거야. 무슨 말 알겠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딱 잘라서.
뭐 딱 잘라가지고 읽기다라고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느슨하다. 근데 여러 활동들이 섞여 있다. 책 읽기라는 것 자체가. 책만 읽는 것 갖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읽는 것과 뭐 읽지 않는 것을 구분하는 것도 실패한다. 하지 마라. 왜냐하면 there's no agreement. 동의할 동의가 없어. 합의가 없어. 어떤 합의? 뭐뭐에 관한 합의. 무엇이 어떤 quality가 어떤 qualify 무엇이 qualify 자격을 주느냐. 무엇이 자격을 주냐. 봐. 읽기로서. 그러니까 야, 너 읽기야 라고 하면 읽기로서의 자격이 있을 거 아니야. 네가 이러이러한 자격을 가지고 있으니 내가 너 읽기라고 할게. 그런데 그렇게 읽기를 구분하고 읽기를 정의하고 읽기를 자격을 읽기에다가 자격을 부여할 수 있는 합의가 안 돼 있어. In the first place, 애초에. 알겠니? 그렇기 때문에 the more 더 비교급 알죠. 더 뭐할수록 더 뭐하다. 더 많이 누군가가 한 사람이 노력하는 거야. 뭐 figure 알아내려고. 어디 경계 존재한다. 어디 읽기와 비읽기 사이에 어떤 놓여 있는 그 경계를 자꾸 판단하는 거야. 아, 읽기가 뭐고? 어? 읽기와 읽기가 아닌 것을 구분하려고 그 중간에 어떤 그 경계선이 있을 거 아니야. 마치 대한민국이 뭐로 38선으로 나뉜 것처럼 뭔가 이렇게 국경이라든지 경계가 있을 거라고 막 노력하고 생각하는 거야. 그렇게 하면 할수록 어떻게 해? 그 경계를 나타내는 그 엣지, 그 가장자리, 그 경계 그런 것들은 will be found stretch the term flexible boundary. 바로 뭐 어떻게? 유연한 경계가 지금 쭉 뻗어 있는 것을 발견하는 거야. 알겠나? 그러니까 더 많은 사례들이 발견돼. 근데 그 사례를 통해서 뭐라는 거야? 그 읽기라는 용어 또는 읽기가 아닌 것이라는 그 용어를 구분하고 싶었는데 그 구분이 어떻게? Flexible한 거야. 느슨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시험에 나올 수 있어. 요 문장이. 얘네 저 어휘가. 알겠니? 그러니까 구분할 수 있다 없다? 구분이 안 되고 그 구분을 하려고 막 경계를 막 찾고 찾아봐도 너무나도 그 용어가 가지는 이 느슨한 유연한 그런 경계들만 발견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 사례가 그런 걸 증명해 보인단 말이죠. 그러므로 it is worth 알죠? It is worth ing는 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뭐 할 만한 가치가 있대? 서로 모아보는 거야. 이러한 exceptional form 뭡니까? 매우 예외적인 형태. 독서 읽기라는 그 예외적인 형태. 읽기의 예외적인 형태들을 쭉 한번 모아볼 만한 가치는 있다. 그런 시도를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 어디로? 하나의 포럼, 토론의 장이죠. 토론에다가 하면서. 그러나 하나는 highlighting은 stressing이라고 해서 강조하는 거야. 뭘 강조해? 그러한 난관들. 이렇게 예외적인 독서의 여러 형태들을 막 모아보려고 시도를 하다 보니 여러 난관에 직면하게 되는지. 그 난관을 직면을 하게 되는데 그것을 강조하는 거야. 뭐에 의해서? 사람들. 어떤 사람? 소원하는 사람들. 확립하는 거야. 바운더리. 읽기가 어디서 시작하고 읽기가 언제 시작하고. 그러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읽기, 여기는 읽기 아니기. 그렇죠? 이렇게 읽기 시작점과 꼭지점을 찾으면 그것의 경계가 나타나잖아. 그런 경계를 찾으려고 막 노력하는 사람들이 직면하게 되는 이러한 난관들을 강조할 수밖에 없는 거라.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결국은 그 읽기가 예외적인, 이건 예외면 어떻게 해요? 이런 예외만 모아도 뭔가 저 경계가 좀 나을 것 같은데, 그래서 막 여러 가지 예외 상황을 모으고 모으고 모아도 결국 그들이 직면하게 되는 게 뭐야? 아, 결국 우리는 어디서 리딩이 시작하고 끝이 나는지에 대한 그 경계를 확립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오히려 힘들기만 하다라는 걸 발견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그렇게 구분하고자 하는 그 시도는 move toward 어디 나가? 어떤 이해로? 이 읽기에 대한 이해로 나아갑니다. 뭐로서? 스펙트럼 이런 거야. 우리가 그 분광기처럼 이런 범위죠. 큰 범위를 스펙트럼인데 그 스펙트럼이 바로 확장적인 거야. 충분히. 뭐 할 만큼? 수용할 만큼. 그런 굉장히 뚜렷한 읽기 활동을, 그러니까 뚜렷해 보이는 읽기 활동들을 수용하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독 읽기라는 게 너무나 스펙트럼이 어떻게 한 거야? 너무나 광범위한 나머지 뭘 해도 다 그는 읽기 활동이 들어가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나 광범위하게 우리가 접근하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읽기에 대한 이해를 계속 하려고 앞으로 진행하고 진행하고 노력하면 할수록 우리는 뭘 발견해야 돼? 아, 이렇게 뚜렷하게 구분되는 읽기 활동들을 우리는 수용할 수밖에 없는 그만큼의 큰 범위를 가진 이 그 스펙트럼이라는 거야. 읽기라는 거야. 그러면 이것도 읽는 거야. 사람의 마음을 읽는 거. 그리고 여기 있는 책상에 있는 모습을 보는 것도 읽는 거잖아. 그래서 사실 영어로 쓰거든. You must read what's happening around you. 네 주변에 뭐가 있는지 읽어라. 사람의 마음을 판단하는 자간을 읽어라. 상황을 읽어라. 그치? 진짜 문자를 읽는 것뿐만 아니라 읽는다는 게 뭐야? 남의 마음을, 심정을 이해하라. 그것도 읽는 거잖아. 그러니까 읽기라는 게 어떻게 해? 이렇게 스펙트럼이 너무나도 커. 그래서 이렇게 스펙트럼이 이렇게 광범위한 이 읽기라는 것을 이해하려고 막 노력하는 시도를 하다 보면 어떻게? 아, 읽기에 대한 이해가 점점 더 발전하게 되는 거지. 아, 이래서 읽기구나. 이렇게 광범위하구나. 뭘 해도 읽기라니까 여기 이것도 읽기고 저것도 읽고 참 많은 것들을 읽기 행동들을 수행할 수 있구나를 알게 된다.